네, 오늘은 창세기 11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친히 세우시는 도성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창세기 7장과 8장에서 아주 무시무시한 사건을 보았습니다. 바로 홍수 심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죄악이 가득 찬 것을 보시고 물로 세상을 씻어내셨습니다. 동화에 익숙한 우리들은 흔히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세상이 한번 깨끗하게 청소가 되었으니 이제 살아남은 노아의 가족들은 하나님만 잘 섬기며 살겠지? 하지만 성경은 동화책이 아닙니다. 창세기 9장을 보면 충격적인 장면이 나옵니다. 홍수에서 구원을 받은 당대의 유일한 의인 노아가 포도주를 마시고 취해서 벌거벗은 채 잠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함은 아버지의 부끄러운 모습을 보고 조롱하며 형제들에게 떠벌립니다. 이 슬픈 이야기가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줄까요? 홍수가 죄인들을 이 땅에서 없애버렸을지 몰라도 여전히 살아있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있는 죄의 뿌리는 씻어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방주 안에는 노아의 가족만 탄 것이 아니었습니다. 동물들만 탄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속에 있는 죄의 본성도 홍수에서 살아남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창세기 11장의 바벨탑 사건은 갑자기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씻겨지지 않은 인간의 죄성이 시간이 지나 거대한 도시를 이루고 조직화되어서 하나님께 정면으로 도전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오늘날에도 여전히 바벨의 영향력은 남아 있습니다. 국가나 지역사회의 정부도 회사도 조직들도 개인들도 심지어 교회들조차도 바벨의 영향력 가운데 스스로의 도시를 만들고 탑을 쌓고 있습니다. 이 영향력이 오늘까지 남아있는 이유는 사람들의 마음에 바벨의 정신이 계속해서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 안에 여전히 남아있는 바벨 정신을 발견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진짜 해답을 찾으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바벨 정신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람들은 시날 평지에 모여 거대한 프로젝트를 시작합니다. 벽돌을 굽자, 도시를 만들자, 탑을 쌓자. 겉보기에는 이것은 인류의 위대한 발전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중심을 보셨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그들이 사용한 벽돌이나 역청 같은 재료가 아닙니다. 그리고 도시를 건설하고 문명을 이루는 것 자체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진짜 문제는 무엇일까요? 진짜 문제는 그들은 왜 도시를 건설했는가? 그들은 왜 탑을 쌓았는가 하는 그들의 마음입니다.
본문 4절을 보면 그들의 속마음이 적나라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창세기 11장 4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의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이들의 슬로건이 무엇이었습니까? 우리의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이거였습니다. 그들이 흩어지기 싫어했던 것은 단순히 두려웠거나 편리함을 추구했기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반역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노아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9장 1절을 보면 홍수 후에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즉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인간은 온 세상에 모두 흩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날 평지에서 인간들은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싫습니다. 우리는 흩어지지 않겠습니다. 우리는 이곳에 똘똘 뭉쳐서 우리의 힘을 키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이 아닌 우리의 이름을 높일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바벨 정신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 없어도 잘 살 수 있는 상태를 만들자, 이런 마음이 바벨 정신입니다. 흩어져서 약해지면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뭉쳐서 강해지면 하나님을 의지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연합된 힘과 권력, 그리고 지식과 기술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뭉치면 하나님이 없어도 안전할 수 있어. 우리끼리 이곳에 낙원을 만들 수 있어. 이것이 바로 그들의 교만이자 불신앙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도 바벨 정신이 여전히 남아있지 않을까요? 공부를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을 가려는 것 자체가 죄일까요? 열심히 일해서 노후를 준비하고 집을 마련하는 것이 죄일까요? 아닙니다. 성경은 성실함을 칭찬합니다. 열심히 일해서 미리미리 대비하고 준비하는 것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죄악된 동기가 문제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마음으로 사는 삶은 자신의 바벨을 쌓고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저기 저 정도의 돈이 모이면 하나님이 안 도와주셔도 나는 안전할 거야. 저 정도의 직장에 들어가면 멋지고 좋은 데이트 상대를 쉽게 찾을 수 있을 거야. 저 정도 예뻐지면 사람들이 다 나를 좋아해 줄 거야. 저 정도 위치에 올라가면 굳이 기도하지 않아도 내 인생은 잘 굴러갈 거야. 내 힘으로 내 인생을 통제하고 싶어하는 마음.
하나님께 아쉬운 소리를 하지 않아도 될 만큼 강해지고 싶은 욕망, 기도하지 않는 삶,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삶, 그것이 바로 우리 마음에 있는 바벨 정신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바벨탑을 쌓는 일에는 함정이 있습니다. 탑을 높이 쌓으면 행복해질 줄 알았는데 오히려 더 불안해집니다. 여러분 다 그런 경험 있으시죠? 마치 어린아이들이 알파벳 블록을 쌓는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높이 높이 알파벳 블록을 쌓아갑니다. 어느 정도 높아지면 뿌듯하다가 그때부터는 불안해지기 시작합니다. 왜 그럴까요? 맞아요. 무너질까봐 불안해지기 시작합니다. 내가 쌓은 탑은 유지하기가 너무 힘듭니다. 탑이 높아질수록 무너질까봐 더 불안해집니다. 누가 와서 툭 건드릴까봐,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상황이 일어날까봐, 인기가 떨어질까봐, 직장에서 밀려날까봐 불안해하는 삶이 끊이지가 않습니다. 바벨이 주는 피곤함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힘으로 바벨탑을 계속 쌓으면 우리는 불안하고 피곤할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개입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사람들은 하늘에 닿겠다는 야심에 차서 탑을 쌓았습니다. 그런데 5절을 보면 아주 재밌는 표현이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인간은 탑을 높이 쌓아서 하늘에 닿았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너무나 작아서 내려오셔야만 볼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인간의 교만을 꼬집는 성경의 유머입니다. 인간이 아무리 높이 쌓아도 하나님이 보실 때는 내려다보고 내려오셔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습니다. 이때 세상의 공용어는 사라졌습니다. 소통이 되지 않는 그들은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언어의 분리를 단순히 심판이나 벌로만 생각하기는 어렵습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물론 우리가 영어를 공부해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 되면 너무 힘들죠. 이것이 저주같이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2세 자녀들은 한국어를 배우는데 그 어려움을 느끼겠죠. 왜 도대체 언어가 이렇게 다양해서 내가 이걸 배워야 되나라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이 하나로 똘똘 뭉쳐서 집단적으로 죄를 짓고 그 악함이 극에 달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여러분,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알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없는 집단주의가 얼마나 끔찍한 괴물이 될 수 있는지. 역사에 어떤 경우가 있습니까? 나치와 히틀러가 그렇습니다. 하나님 없이 똘똘 뭉쳐서 그렇게 큰 힘을 발휘할 때 괴물이 되어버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죄 안에서 하나 되어서 멸망으로 치닫지 않도록 그들의 계획을 실패하게 하심으로써 그들을 죄로부터 억제하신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계획이 무너지고 우리가 쌓던 탑이 중단되는 것이 저주가 아니라 하나님의 보호하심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모든 것을 다 무너뜨리시기만 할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행복에 전혀 관심이 없으신 걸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쌓은 어설픈 도성이 아니라 훨씬 더 좋은 도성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바로 우리에게 완전하고 영원한 도성을 지어주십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이 친히 세우시는 도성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시날 땅 프로젝트에서 인간은 실패했습니다. 바벨탑은 미완성으로 남았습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은 절망해야 됩니까? 아닙니다. 여기서 성경의 놀라운 반전이 시작됩니다. 창세기 11장에서 바벨탑 사건이 끝나자마자 12장에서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을 부르십니다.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창세기 12장 2절에 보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바벨의 사람들은 우리가 이름을 내자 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떠나서 발버둥 쳤지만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셔서 내가 너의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복음입니다. 우리의 이름과 가치는 우리 힘으로 벽돌을 쌓아 올려서 쟁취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는 것입니다. 이 약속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에 의해서 성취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없이 하늘에 닿으려고 했지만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하늘 보좌를 버리고 우리를 위해 이 땅 가장 낮은 곳 십자가까지 친히 내려오셨습니다. 우리는 흩어짐을 면하고 안전을 추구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하나님께 버림받으시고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으로 우리는 완전하고 영원한 도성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영원한 도성을 다른 말로는 성경에서 하나님 나라 또는 천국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땀 흘려 쌓아 올려야 얻을 수 있는 나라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가난하고 연약한 제자들에게 주눅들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12장 32절처럼 위로하셨습니다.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예수님은 지금 제자들을 적은 무리여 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무리가 크지 않지만 약하지만 권력도 없어 보이지만 무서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러십니까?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하나님 나라가 누구 것입니까? 바로 이 적은 무리들의 것입니다. 그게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제자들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선물로 주십니다. 이것은 세상 사람들이 짓는 바벨과는 전혀 다른 차원의 나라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짓는 것은 언젠간 무너집니다. 그리고 완전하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는 절대 무너지지 않으며 절대 침략받지 않으며 영원한 나라입니다. 사람들이 볼 때는 별 볼 일 없어 보이고 연약해 보이는 우리이지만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에게 그 나라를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결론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세상과는 다른 길을 보여주십니다. 너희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지 말아라. 내가 너희를 존귀하게 만들어주겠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자꾸 존귀하게 만들려고 노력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만 의지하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존귀한 사람으로 만들어주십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스스로 낙원을 만들려고 하지 말아라. 내가 너희에게 나의 나라를 주겠다. 우리는 우리가 있는 이 자리에서 최대한 우리가 편안하게, 또한 우리가 최대한 권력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나만의 미니 왕국을 만들기를 좋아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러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훨씬 더 좋은 왕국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때 모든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마태복음 25장 34절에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여러분, 다른 사람들처럼 이름을 내지 못한다고, 많은 재물을 쌓아두지 못했다고 자랑할 만한 성과가 없더라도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영원히 살 도성은 하나님께서 친히 세우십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왕처럼 존귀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라는 가장 존귀한 이름을 얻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이름이 얼마나 큰 이름인지 한번 묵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세상의 창조주이시면서 온 우주의 왕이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은 그 나라의 상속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 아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혜택을 우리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야. 나는 하나님의 딸이야. 그 이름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행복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름 안에 주어진 혜택이 너무도 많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역교회가 더 커지고 유명해지는 데 목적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교회가 자기 이름을 높여서는 안 됩니다. 교회가 자신만의 바벨탑을 쌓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야 합니다. 그리고 교회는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성도 한 명 한 명이 각자의 일상 속에서 복음의 은혜를 누리고 전하며 하나님을 높이는 삶을 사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입니다. 교회가 크지 않아도, 교회 이름이 유명하지 않아도 그 교회를 통해서 예수님이 높아지고 있다면 그 교회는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도 아름답고 존귀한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 너무나 사랑하시는 신부입니다. 저는 우리 동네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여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답고 존귀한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모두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서 오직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만을 높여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우리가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회개합니다. 하나님 없이도 행복할 수 있을 거라고 믿었던 잘못된 믿음, 하나님 없이도 나만의 바벨탑을 쌓아서 안정을 누리고 내 이름을 높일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착각들, 그리고 그 탑을 쌓기 위해 쏟아부었던 우리의 시간과 자원들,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죄를 은혜로 용서해 주시고 그 은혜로 우리가 가득 차게 해주셔서 복음으로 말미암은 그 구원의 기쁨이 우리 안에 넘치게 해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탑을 쌓지 않아도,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성을 쌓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께서 주시는 정체성과 그 존귀함 자체가 충분히 크고 놀라운 것임을 우리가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스도 안에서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주어졌음을 믿게 해주시고 이 땅 가운데에서 그것을 누리게 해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리고 복음 전파를 위하여 이 땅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자리에 있는 우리 학생들은 공부할 때도 진로를 준비할 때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성실하게 공부하며 또 성실하게 미래를 준비하게 해주시고, 우리 부모들도 자녀들을 양육하는 일들과 또한 직장에서 일하고 또한 세상에서 살아가는 그 모든 일들이 우리의 성을 쌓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하는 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복음의 기쁨이 우리 안에 넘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